필리핀 봉쇄가 시작된 지 402일째로 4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지금부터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주 필리핀 한국대사관은 율동전투 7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70주년 가상회의라는 제목으로 온라인 화상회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행사는 4월 22일 목요일 오전 8시 30분부터 오전 11시 30분까지 주 필리핀 한국문화원 페이스북을 통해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이번 가상회의에는 주 필리핀 한국대사관 김인철 대사, 보훈처 황기철 처장이 참석하며 필리핀에서는 까로리나 필리핀 보훈처장, 맥시모영 필리핀 참전용사회 회장 등이 참석합니다. 율동전투는 한국전쟁 당시 필리핀군과 중공군이 연천군 북방에서 4월 22일부터 23일까지 벌인 전투입니다. 필리핀 제10대대 전투단은 미군의 제65 보병여단의 일부로서 오후 10시경에 율동리 일대에 포위되었으나 제10대대 전투단은 주변 부대와 연락이 끊겼음에도 불구하고 4월 23일까지 중공군의 공세를 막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제10대대 전투단의 활약으로 미군 제3보병사단은 연천에서 성공적으로 철수할 수 있었습니다. 율동전투에서 15명의 병사들이 전사했으며 수십 명이 부상을 입고 14명이 작전 중 실종되었습니다. 용맹하게 저항한 필리핀 군의 덕분에 유엔군의 이 전투에서 참패를 면했으며 이러한 용맹함으로 제10대대 전투단 병사들은 파이팅 필리피노라는 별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율동전투 승리를 기념하여 한국 연천군에는 필리핀 참전공원이 조성되어 있으며 매년 4월 22일에는 율동전투 기념식이 한국과 필리핀에서 개최되었으나 코로나로 인해 행사가 개최되지 못하고 이번 회의는 가상회의로 대체됩니다. 필리핀은 한국전이 발발하자 미국, 영국에 이어 세 번째 지상군으로 한국에 도착했으며 1950년 9월 19일부터 1953년 5월 13일까지 연인원 7,420명이 참전하여 112명이 전사하고 299명이 부상하였으며 16명이 실종, 41명이 포로가 되는 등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19일 오후 파사이시의 더블 드래곤 플라자 타워 3에서 불법 온라인 게임 회사를 급습하여 36명의 외국인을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민국 모렌테 국장에 따르면 이민국의 정보부서는 해당 지역에서 적법한 허가 없이 일하는 외국인에 대한 신고를 받은 후 즉시 수사가 진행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체포된 회사는 운영할 권한이 없었으며 온라인 게임 회사가 필리핀에서 운영하기 위해서는 필리핀 오락 및 게임공사에서 라이센스를 신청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민국에 체포된 외국인 중 불법 라이브 스튜디오 도박에 연루된 운영자와 경영진은 대부분 한국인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민국은 40명의 외국인을 체포했지만 4명은 필리핀 영주권자로 석방되었으며 36명은 여권과 비자를 제시하지 못하고 불법으로 일하는 행위에 연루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체포된 외국인은 남성 31명, 여성 5명이며 이 중 한국인은 32명, 중국인 2명, 인도네시아인 2명으로 확인됐습니다. 체포된 외국인은 PCR 검사에서 음성으로 확인되면 비쿠탄 외국인 수용소에 수용된다고 이민국이 덧붙였습니다. 제너럴 산토스시 경찰서에 따르면 월요일인 19일 오전 바랑가이 발로안에서 한국계 미국인 홍모 씨가 차량 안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사망한 한국계 미국인 홍모 씨는 2016년 마약 혐의로 체포된 당시 한국계였지만 수사관들은 그가 미국 여권을 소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홍모 씨는 오랫동안 사업가로 활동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홍모 씨는 오전 7시 20분경 흰색 스즈키 세단의 뒷좌석에서 두 발의 총상을 입은 채 주민들에 의해 사망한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 수사관은 차량 내부에서 4구경 단피와 휘발유가 들어있는 플라스틱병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들이 차량을 태우려고 시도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홍모 씨는 현지 프로젝트에 입찰 중인 건설회사에 관련돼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2016년 1월 불법 마약 소지 혐의로 필리핀 마약 단속국에 의해 호텔에서 체포되었으며 당시 7만 5천 페소의 마약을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홍모 씨는 제너럴 산토스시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필리핀 여성과 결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월요일 연설에서 일부 군인들이 자신에 대한 지지를 철회할 계획이라는 소식을 알게 되었을 때 실망했다고 시인했습니다. 대통령은 심지어 더 이상 군대의 지원을 받지 못한다면 기꺼이 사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로렌자나 국방부 장관이 사령부 회의에서 실패로 가득 찬 문서를 전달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두테르테 대통령은 문서의 내용이나 배후에 누가 있었는지에 대한 세부 사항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장군이 관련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필리핀 군과 경찰이 사임하라고 요구하면 다바오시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대통령은 국군의 협력을 받을 수 없다면 이 정부를 위해 일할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일부 군인들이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는 뉴스는 가짜 뉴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올 2분기에 4개의 제약회사로부터 약 1,400만 회에 이르는 백신이 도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월요일 대통령에 대한 보고에서 4월 22일 시노박 백신 50만 회, 4월 29일 50만 회가 도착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V 백신 20만 회 분량도 이번 주에 도착하며 4월 말 이전에 480만 회 분량이 전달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4월 말 5월 초에 19만 5천의 파이자 백신이 도착할 것으로 덧붙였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3분기와 4분기에 매달 약 1천만 회에서 1,500만 회 백신이 지속적으로 공급될 것이라고 보고했으며 두테르테 대통령은 이에 대해 정부의 예방접종 프로그램에 대한 성공적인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월요일 밤 방송된 TV 연설에서 서필리핀해에 군함들을 보낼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만약 중국이 그곳에서 석유를 시추하기 시작한다면 나는 중국에 말할 것이라며 우리도 그곳에서 석유를 시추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두테르테 대통령의 발언은 서필리핀해를 둘러싼 필리핀과 중국 간 논란 대응에 소극적이라는 비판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여러 차례 필리핀은 중국을 막을 힘이 없다고 말했지만 이날 필리핀 대학 교수들이 반발하는 등 여론 악화의 조짐이 보이자 이를 강경한 언사로서 진화하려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의 코로나19 전염병의 잘못된 대응과 서필리핀의 중국 정책에 반대하는 온라인 청원이 화요일 현재 6만 3천 명이 넘어섰습니다. 국가를 구하라 두테르테 사임이라는 청원은 처음에는 약 500명의 의료 종사자, 변호사, 사업가, 교수, 미디어 종사자 및 시민 지도자가 서명했습니다. 민주주의를 위한 건강연합의 디 라파즈 회장은 청원은 정치적 성명이 아니라 두테르테 대통령이 사임하라는 진정한 요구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1년 동안 봉쇄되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돼지고기의 국내 공급이 안정되면 수입 돼지고기에 대한 관세를 낮추는 행정명령을 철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상원은 두테르테 대통령의 수입 돼지고기에 대한 관세를 낮추는 행정명령이 수입 돼지고기의 공급 과잉으로 인해 국내 양돈산업이 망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상원 의원들의 우려를 이해하지만 그의 경제 관리자들은 반 인플레이션 조치로 수입 돼지고기에 대한 관세를 인하하는데 정말 찬성했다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항기생충제인 이버멕틴에 대한 임상시험을 진행하라고 명령했다고 식품의약청이 화요일 발표했습니다. 과학기술부 장관은 이버멕틴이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 치료에 효과적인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임상실험을 실시할 것이라고 대통령에게 월요일 밤 보고했습니다. 도밍고 식약청장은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임상실험이 진행되고 있으며 2개월 정도면 그 결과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주 9년 만에 광산 채굴에 대한 허가를 승인한 필리핀 정부는 진행 중인 100개 채굴 프로젝트로 인해 중앙정부는 210억 페소의 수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환경부 레오네스 차관이 밝혔습니다. 레오네스 차관은 35개의 채굴 프로젝트가 1단계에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며 65개는 후속 단계에서 시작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규모 프로젝트 중 하나는 수리가오 지방의 실랑간 광업으로 7천억 달러의 자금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환경부는 전염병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 수입이 필요하다고 말하면서 새로운 광산 프로젝트에 대한 모라토리움을 유지하라는 환경단체 요청을 무시했습니다. 내무부는 20일 마닐라와 수도권 플러스를 구성하는 법의 지역에 대한 현금 지원 지급 기한을 5월 15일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장은 지방정부의 요청으로 배포 과정에서 최소한의 건강 기준을 엄격하게 이행하여 수혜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정책으로 더 이상 새로이 연장되지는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는 19일 현재 17개 지방정부에서 579억 페소를 분배하여 51.64%를 지급했습니다. 배포율이 가장 높은 도시는 만달루용시로 74.3%, 산후안시 63.8%, 깔로칸시 63.4%, 마닐라시 60% 순으로 알려졌습니다. 고든 상원의원은 오토바이를 이용한 살인사건으로 올해 들어 108명이 피해를 입었으며 이 중 85명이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피해자 중 60명은 민간인이었으며 11명은 경찰관, 17명은 공무원, 1명은 교사, 1명은 노조원이라고 말했습니다. 고든 상원의원은 경찰 자료로 인용해 2016년 1월부터 2021년 현재까지 19,277건의 범죄가 발생했다고 전하면서 오토바이 범죄로부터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해 청문회를 다시 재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닐라 국제공항당국 경찰대는 지난 3월 28일 사마르에서 도착한 승객에게 바가지 요금을 청구한 택시 운전자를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사마르에서 도착한 승객은 터미널 3 건너편의 앤드류 에베뉴에서 흰색 택시를 타고 마카티까지 데려다 줄 것을 요청했지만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미터기가 작동하지 않은 것을 알았지만 택시 운전사는 1,350페소를 요구해 다툼을 하다가 1,200페소를 지불했으며 나중에 운전사에 대한 불만을 페이스북에 게재했습니다. 공항 경찰대는 승객의 불만에 대해 접수 후 4월 15일 같은 장소에서 손님을 대기하던 택시 운전자를 체포했으며 운전사는 자신이 바가지 요금 청구를 인정하고 돈을 돌려줄 것을 다짐했습니다. 공항경찰은 메신저 연락처를 통해 승객의 주소를 확인했고 운전사는 승객을 찾아가 사과하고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승객은 인도주의적 이유로 택시 운전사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많은 한국인이 필리핀에 도착했을 때 택시의 부당요금으로 피해를 입고 있는데 페이스북 계정이나 공항 경찰대에 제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받은 필리핀 해외 입국자는 입국 시 검사와 격리를 받아야 한다고 19일 밝혔습니다. 베르게르 차관은 아직 사용 가능한 백신이 바이러스의 전염을 막을 수 있다는 충분한 증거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백신이 실제로 감염되는 것을 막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감염시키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프로토콜을 유지할 것이라고 베르게르 차관이 전했습니다. 파식시 캐피털에 있는 나눔의 장터에 있는 모든 물품을 가져가는 6명의 여성이 폐쇄회로 TV에 촬영된 영상이 페이스북에 게재되었습니다. 에코백을 가지고 있는 여성 그룹이 나눔의 장터 식료품 저장실에서 계란 트레이 2개, 빵 및 기타 물품을 가져갔습니다. 나눔의 장터 운영자는 이번 사건에도 불구하고 장터를 계속 운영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많은 시민들이 장터에 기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퀘존에서 운영 중인 나눔의 장터는 자원봉사자들의 안전 문제로 오늘 문을 열지 않는다고 페이스북을 통해 고지했습니다. 최근 나눔의 장터가 운영되면서 반정부 단체가 운영한다는 해시태그로 인해 경찰관들이 운영자에 대한 신상을 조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위해 퀘존시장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벨몬트 퀘존시장은 성명서를 발표하고 나눔의 장터 운영에 대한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며 퀘존 경찰서장과 대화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시나스 경찰청장도 개인 시민의 자발적인 개인 활동을 탐구하는 것은 필리핀 경찰의 업무를 넘어선 것이라고 경찰에게 신상조사를 하지 말 것을 명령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공산주의자들이 나눔의 장터 뒤에 있다는 확인되지 않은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한편 내무부는 나눔의 장터를 개설하기 위해서는 지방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방정부는 나눔의 장터 개설과 관련 어떠한 허가를 요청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닐라 시 정부는 리잘공원의 번행그린에 코로나 바이러스 경증 및 중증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336개 병상의 야전병원을 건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레노 마닐라 시장은 2개월 후에는 새로운 병원을 개원할 수 있을 것이라며 모든 도시의 거주자와 비거주자 모두가 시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야전병원 건설에는 1억 5,500만 페소가 소요되며 모듈식 컨테이너로 건설되고 에어컨이 가동되며 완공되면 약 150명의 의료진이 배치될 예정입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20일 오후 4시 현재 새로운 확진자가 7,379명이 발생해 총 95만 3,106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93명이 발생해 16,141명으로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1.69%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회복은 어제 9,266명에 이어 21,664명이 회복되어 80만 9,959명이 회복되었으며 회복률은 85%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까지 검역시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확진자는 12만 7,006명이며 수도권에 대한 중환자실 이용률은 84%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오늘 양성 확진율은 17.9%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확진자 숫자는 2주 만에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맥도날드는 19일 글로벌 팝 아이콘 방탄소년단과 공동으로 글로벌 패스트푸드 브랜드 BTS 세트 메뉴에 대한 투어 출시일을 발표했습니다. BTS 밀은 10조각의 치킨 너겟, 감자튀김, 음료 및 2개의 디핑 소스로 구성되며 필리핀은 6월 18일 출시됩니다. 맥도날드 필리핀은 두 가지 디핑 소스가 한국 맥도날드의 인기 있는 레시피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BTS 세트 메뉴는 미국의 맥도날드가 그룹 방탄소년단과 손을 잡고 6개 대륙 49개 국가에서 출시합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48.3페소로 거래되었으며 4월 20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4.9원 내린 1112.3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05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호 태풍 바이징의 세력이 점차 약화되고 있다고 필리핀 기상청이 전했습니다. 화요일 오전 4시 기준 최대 175km의 풍속을 지니고 있는 태풍은 퀘존의 인판다에서 505km 떨어진 해상에 있습니다. 태풍은 점차 세력이 약해지면서 북동쪽으로 이동할 전망이라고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4월 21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기온은 25도, 낮 최고기온은 32도이며 일출은 오전 5시 38분, 일몰은 오후 6시 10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